자, 계속해서 게시판의 기능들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article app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고요. 자, 여러 가지 어, 이제 미리 준비되어야 되는 공통 코드들을 작성을 했고요. 그런 상황, 상황에서 create 페이지하고 index 페이지, 리스트 페이지까지 기본 모양으로 기본 모양으로 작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실행 한번 시켜보고요. 계속해서 상세 보기 페이지 구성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시판에서 현재 샘플로 한 여덟 개 정도의 데이터가 있는데요. 그래서 create 페이지하고 index 페이지고요. 이번에 이 details 페이지를 한번 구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 details 페이지는요. 어, 일단은 이건 나중에 재사용하더라도요. 우선 일단은 제가 디자인을 신경 안 쓰게 하기 위해서요. 일단은 create 페이지 있잖아요. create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일단 그대로 details 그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가져가면 안 되겠구나. 코드에서 모델까지 가져다가 details에다가 파라미터 아이디 넣는 것 밑에다가 이만큼 넣어놓고요. 이거 위에 있는 코드가 필요하겠죠? 자, inject 시켜주는 코드를 역시 넣어놓고요. 자, details 페이지에서는 그 다음에 create 페이지에 있는 이 폼 있잖아요. 일단 폼을 그대로 details 페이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디자인은 나중에 신경 쓰고 일단 기능만 뭐 상, 상관없이 details 페이지는 입력했었을 때 나왔던 그 모양이 그대로 여기 보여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details 페이지는요, page load 이벤트를 하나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Protected override on init on init 이제 on initialized async method를 사용해 주고요. 어디 갔어? 어, 다시요. On initial 어, 오, 이런 경우가 발생해요? 신기하네요. 네. <laughs> on 타이핑 할게요. On initialized initialized async 코드가 날아가는 경우가 발생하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어, 얘는 이제 그 async task 이렇게 기본 해놓은 거고요. 페이지 load 할 때 뭘 채우자? 이 모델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준 이 id 값에 해당되는 걸로. 그러면 어, 우리는 이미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역시 repository가 inject 되어 있는 거 확인하고요. 자, inject 되어 있으면 on initialized async method에서 어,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Await repository article repository에 get by id method를 get by id async method를 호출해 주도록 하죠. 그래서 정수형으로 넘겨준 i 값에 해당되는 것을 호출해 주고요. 그걸 어디에다가, 모델에다가 binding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어, 음, async await 마우스 on initialize, 아, e를 빼먹었네요. 네, 이렇게 빨간 줄이 가 있길래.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처음에 load 할 때 어떻게 한다? 기존 거 읽어온다라는 거죠. 읽어와서 타이틀만 binding 시켜주겠네요. 음, 실행. 자, 게시판에 가서 게시판 테스트란 제목이 있네요. Details 페이지 가라. 이천사 번 게시판 테스트 binding. 다시 리스트요. 일, 삼 번 게시판 중지 타이틀 있죠? Details 페이지 가라. 삼 번 게시판 중지 맞게 나오는 거 같죠? 이 번 게시판 가동, 일 번 게시판 시작 이렇게. 그 다음에 번호도 출력을 한번 해주도록 하죠. 그러면 요만큼이, 물론 이제 지금은 input text로 했는데 input text가 전혀 필요 없죠. 어떻게 보면 입력하는 게 아니니까. 여기 부분은 음, id 타이틀 아이디로 소문자로 하죠. id, 이제 id, 여기는 enter title이 아니라 input text에다가 현재 시점의 모델의 id 값을 여기다가 binding 하자. 물론 input text가 필요 없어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input text로 해주지 않아도 되는데 일단 번호 이천사 번 이렇게 번호도 같이 한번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타이틀 bind 아이디를 출력해라. 아, 지금 여기서 이제 출력하는 게 아니라 model dot 아이디를 이 자리에서 출력하면 되는데, 음, 아, 나중에는 뭐 이제 바꾸더라도, 아, 일단은 여기다 맞출게요. 그런데 출력이 안 되는 이유가 빨간색이 정수형, 아, int를 여기는 toString으로 이렇게 호출해 주면 되겠죠. 이건 나중에 이제 input text 대신에 그냥 span 태그 같은 경우로 바꿔 놓을게요. 예. 일단은 모양만 보여서 이천사 번을 읽어오면 아이디는 이천사 번에 게시판 음, 음. 이게 왜 이천사 번 텍스트 텍스트 텍스트. 다시 실행. 아, 오류가 발생했었네요. 예. 그래서 아니, two-way binding binding 유, 아, 죄송합니다. 여기 two-way binding으로 하면 안 돼요. 아, 여기는 이렇게 할게요. 예. 아, 그래서 게시판에서 번호 하나 출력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이천사 번은 테스트, 천이 번은 시작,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내겠죠. 지금 input text로 되어 있는 거 그대로 가져다 써서 그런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아, 이렇게 가고요. 이거 validation summary 다 필요 없고요. 폼도 필요 없어요. 근데 가고 가고 음 이것도 필요 없고요. 레이블도 제목만 있으면 되니까 타이틀. 자, 이렇게 만들어 놓도록 하죠. 그래서 사 번은 일 번. 자, 사 번은 아이디는 사 번, 게시판 시작, 제목, 타이틀. 자, 디자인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해주시고요. 그래서 어, 사 번은 언제 이거 게시판 시작, 이렇게 이제 아이디, 타이틀 필요한 거를 여기서 쭉 출력을 시켜주면 되겠죠. 예. 이제 details 페이지에서 HR 태그로 일단은 구분을 해놓고 여기는 이제 모양을 만들어내면 돼요. 레이아웃을 만들고 여러분들이 모양을 만들어내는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submit 버튼은 이제, 피, 이제 submit 버튼이 아니라 리스트는 이동하는 거 맞는 거고요. submit 대신에 우리는 이 글에 대해서 수정할 거냐 삭제할 거냐 자, 그걸 이제 판단해 주면 되겠죠. 폼 그룹으로 묶어줄게요. 그래서 위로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그 다음 submit 대신에 edit 페이지로 이동하게 해주고 싶다. edit, edit 페이지로 이동할 때는 내비게이션 페이지도 아니고요. 자, 그런 다음에 리스트 페이지는 이거하고 요거 폼도 필요 없고 그냥 타이핑하는 게 더 빠를 뻔했네요. 제가 지금 뭐에 지금 신경 쓰고 있냐면 디자인적인 요소에 제가 굉장히 시, 신경 쓰고 있거든요. 근데 기본 모양으로 갔으면 되는데, 예, 굳이 왜 이렇게 떠? 컨트롤 에프 파이브 버튼, 게시판 아무거나 details 페이지, 예, 이렇게 edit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 천이 번 가지고, delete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 천이 번 가지고, 리스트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 이렇게. 여기 이제 나중에 컨텐츠가 들어오면, 이제 어떤 컨텐츠가 들어오면 그 영역이 따라서 내용이 모양이 바뀌어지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일단은 기본 모양으로 가서 어, 수정 삭제까지 한 다음에 내용들을 더 추가를 해 나가면 되는 거니까요. 일단은 기본 모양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끝났어요. 뭐가 끝났냐면 상세 보기 페이지는 끝났어요. 이거, 이거 필요 없고, 페이지 load 할 때 이미 다 에이피아이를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 넘겨준 아이디 값에 해당되는 것을 읽어서 모델에다 넣어놓고 binding 하자. 네, 끝났네요. 끝났다. 끝났어. 일단은 끝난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 매니저 사용 안 했으니까 지울게요. 네, 이렇게. 그래서 어, 상세 보기 페이지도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한 번만 더 테스트 할게요. 그러면 리스트에 가서 이천사 번 게시판 테스트, 일 번 게시판 시작. 이렇게 입력, 출력, 상세 보기, 수정, 삭제 페이지로 이동하는 링크까지 구현이 완료가 되었고요. 자, 여기까지 체크인, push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commit, commit을 해놓고요. 아, 제가 그거 생각 안 난다. 몇 번째인지. 열한 번째, 열두 번째로 갈게요. 게시판 상세 보기 페이지 작성이라고 제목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기화, 아, 동기화가 아니라 변경 내용. 그래서 열두 번째가 있죠. 게시판 상세 보기, 게시판에 대한 상세 보기 페이지를 작성하는 것까지 일단 끊고 역시 가도록 하겠습니다.